안녕하세요. 경제자유시장 투동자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파킹통장 추천 순위와 CMA 금리 비교를 24년 8월 28일 기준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한 달 만이죠. 제가 한 달 전인 7월 29일 날 요걸 한번 정리를 했었는데 한 달 만에 뭐 크게 변한 건 없어요. 금리가 조금 오르락 내리락 한 거는 있는데 이 순위에 관해서는 크게 변한 게 없습니다. 왜냐면 24년 2분기 저축은행 경영공시가 아직 안 나와가지고 그게 나오면은 조금 더 소개할 만한 그런 저축은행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그게 나오지가 않아서 금리가 좀 변한 것들, 그 몇 가지 변한 것들에 대해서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이 2위, 3위, 4위, 5위인 이러한 1금융권 파킹 통장은 제가 계속 어떻게 가입하는 거고 뭐 금리가 어떻게 되고 이런 거를 이야기해 왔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전 영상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저번 달하고 좀 변경된 그런 금리에 대해서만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 합니다. 일단은 파킹 통장 제가 가장 추천하는 거 1위는 애큐온저축은행이에요. 애큐온저축은행의 월급 더하기라는 상품인데 최대 이율은 3.6%입니다. 이게 7%가 아니라 6%로 이렇게 변경이 됐어요. 왜냐면은 우대 조건을 소득이체 실적 1%, 자동납부 CMS 0.5%, 이벤트 우대금리 0.1%를 줬는데 이 이벤트 우대금리는 8월 2일 가입자에 한해서 12월 31일까지 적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요렇게 삭제가 됐어요. 8월 2일 이전에 가입하셨던 분들은 뭐 꾸준히 3.7%를 12월 31일까지 얻으실 수 있겠지만 이 이후에 가입하신 분들은 이벤트 우대금리를 얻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3.6%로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. 뭐 12월 31일까지 적용된다고 해서 아 그러면 이 금리가 그때까지 쭉 가나 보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왜냐하면은 파킹 통장은 기본적으로 변동금리입니다. 그래서 오늘 만약에 금리가 변했다 하면은 이게 오늘 금리가 변하더라도 이상하지 않는 그러한 상품인 거죠. 그래서 지금 조건은 요렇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요 점이 조금 바뀌었고, 그 다음에 예금자 보호가 되는 CMA인 우리종합금융의 우리 Won CMA 노트의 금리가 변경됐어요. 3.6%에서 3.1%로 갑자기 0.5%가 떨어졌어요. 그래서 지금은 우리 Won CMA 노트가 3.1%가 됐기 때문에 그냥 CMA 노트 금리가 더 높은 상황이 됐어요. 이게 갑자기 왜 이렇게 변경됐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변경이 됐습니다. 그래서 1천만 원 이하는 3.1%고 1천만 원 초과는 2.9%입니다. 이렇게 변경이 됐어요. 근데 이런 거 좀 바뀌면은 문자로 좀 주면 좋겠는데 이 우리 Won CMA 노트 바뀌었다고 저는 문자를 못 받았거든요. 받으신 분 계신지 모르겠는데 이거 안 바꾸고 이렇게 금리 떨구고 이러면은 이거 어떻게 사용합니까? 맨날 들어가서 금리 어떻게 변했나 볼 수도 없는 거고. 그래서 말도 없이 갑자기 바뀌었다. 그렇게 해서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크게 메리트가 없어진 것 같아요.
개인적인 견해로는 지금 이게 쓸모가 없어졌다, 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의미가 없어졌어요. 3.1%보다 훨씬 높은 파킹 통장도 많고 CMA도 많기 때문에 우리 Won CMA 노트는 저도 그렇고 더 이상 사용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되고요. 파킹 통장 중에 2위, 3위, 4위, 5위를 제가 이런 이벤트성 상품으로 이렇게 채웠었거든요. 왜냐면은 다른 저축은행은 좀 안정성도 낮고 금리도 좋지 않아가지고 이벤트성이라도 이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, 저도 사실 이벤트성 상품에 크게 관심이 없어요. 저도 이렇게 사용하고 있지가 않고 이렇게 3개월 기다렸다가 또 옮겨야지 뭐 이렇게 하는 게 좀 많이 불편하니까 저도 이런 거를 잘 사용을 안 하는데, 파킹 통장 중에 그래도 조금 나아진 게 있다면은 SBI 저축은행의 사이다 입출금 통장이 연 3.2%로 이제 좀 올랐죠. 원래 2.9%였는데 3.2%로 이렇게 올라서 사용하기에 좀 괜찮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3천만 원까지 3.3%를 해주는 DB저축은행의 드림빅 보통 예금을 저도 사용하고 있어요. 복잡한 이율 없이 3.3%를 주고 있고, 그리고 DB저축은행 같은 경우에는 경영공시가 꽤 좋아요. 지금 뭐 2분기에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모르겠지만 아직 안 나와서 아직 모르겠지만 1분기까지는 좀 양호한 경영공시를 보여줬기 때문에 저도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벤트성 상품 이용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경영공시상으로는 좀 위험성이 높은 OK저축은행이지만 500만원 이하분까지 3.5%를 주는 이러한 상품이 있어요. OK 파킹 플렉스 통장, 뭐 이러한 파킹 통장이 있는데, 저는 계속 경영공시가 좋지 않은 그런 저축은행에 대해서 추천을 하지는 않았지만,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애큐온저축은행에 한 5천 정도 들어있거든요. 4,980만원 정도 이렇게 넣어놨는데 500만원 정도는 3.5%에 뭐 넣어놔도 되지 않나 뭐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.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뭐 그 정도 리스크는 뭐 짊어질 수 있지 않나 뭐 이런 거죠. 왜냐면은 이 은행이 망해서 500만 원이 날아간다 하면은 절대 하지 말라고 이렇게 하겠지만, 내가 5천만 원을 갖고 있는, 현금으로 갖고 있는 사람인데 500만 원 정도, 한 10% 정도는 이런 데다 넣어 놓더라도 이 은행이 만약에 망했어. 망하고 뭐 예금자 보호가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아서 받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고, 뭐 6개월이 걸린다, 뭐 1년이 걸린다, 만약에 그렇게 치더라도 크게 사는데 지장은 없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 물론 개인적인 생각이에요. 뭐 개인적인 자금 흐름인 거고. 그래서 이런 거 귀찮으신 분들은 조금 위험성을 감수하더라도 저런 상품을 이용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다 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파킹 통장 쪽은 금리가 크게 변한 게 없으니까 뭐 이쯤으로 하고요. CMA 금리는 RP형 1위로 미래에셋증권의 네이버 통장 RP형이 3.55%입니다. 최대이율 적용금액 한도가 1,000만원까지고 1,000만원 이하는 3.55%, 1,000만원 초과는 3%인 그런 상품이에요. 이 상품인데 뭐 우대이율 적용 금액이 25년 5월 31일까지입니다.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위 고지된 CMA 수익률은 적용기간 동안 시장 금리 상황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.
어김없이 이런 문구를 넣었죠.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모르지만 지금은 3.55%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종합금융에서 이제 이탈된 금액이 뭐 이런 데로 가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발행어음형 1위는 한국투자증권의 CMA 발행어음형입니다. 그래서 금리가 저번 달은 3.2%였는데 지금은 3.1%로 이렇게 변경이 됐어요. 그래서 한국투자증권도 조금 발행어음형이 금리가 좀 떨어졌죠. 예. 개인적으로 저는 한국투자증권의 CMA 발행어음형에 돈을 넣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 금리가 너무 낮기 때문에. 차라리 발행어음형에 넣어 놓느니 저 같으면 RP를 매수를 할 것 같아요. 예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크레딧 기간, RP 크레딧 기간 요거를 좀 이용을 하는데, 내가 5일 정도는 자금을 이동시킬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5일 만기로 해가지고 가입을 하면은 연 3.4%의 이율을 줍니다. 물론 5일 만에 3.4%를 주는 건 아니에요. 예, 그거를 1알로 해서 365일로 나눠서 곱하기 5를 해가지고 주겠죠. 5일치 이자만 주는 거예요. 근데 그 수익률을 따져보면 연 3.4%라는 거죠. 그래서 이러한 거를 저는 이용하는 편입니다. 이렇게 해서 CMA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은 내가 5천만 원 이하를 갖고 있다, 파킹 통장에 잠깐 이자를 좀 받고 싶다 하면은 애큐온저축은행 그냥 만드시면 됩니다. 예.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이게 가장 좋다라고 지금은 생각이 들고요. 그 다음에 그 이상 돈을 갖고 있다 하면은 1,000만 원은 미래에셋증권의 RP형에 넣어 놓는다든지, 그 이상으로 더 돈이 많다 하면은 뭐 드림빅 보통예금 요런 데 3.3% 주는 데 넣어 놓는다든지, 그런 식으로 해서 금리가 높은 순서대로 이렇게 넣어 놓으면 되지 않을까 합니다. 그리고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 CMA 같은 경우에는 예금자 보호가 안 돼요. 예금자 보호가 안 되니까 원금을 손실 볼 수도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손실 보기 좀 힘든 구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아무튼 손실을 볼 수도 있다라는 거 좀 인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조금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봤어요. 이거 주저리 주저리 맨날 이렇게 얘기하는 거 저도 이거 별로 관심도 없는 그런 상품들인데, 이 금리가 높은 것 때문에 정리를 해가지고 요거 주저리주저리 얘기하는 거는 별로 와닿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오늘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제 생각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